자, 왔으면은, 자, 여기서 잡았으면은 가위가 이 각도대로 자르면은 가위가 들어가는 각도가 여기서 완전하게 손하고 똑같이 이래 돼야 되잖아. 맞죠? 근데 이래 자른다니까. 그러면 얘가 일로 치고 들어가죠.
네.
예. 그러면 짧게 나온다니까, 뒤에. 마지막에. 알겠죠?
네.
원장님이 안 들리는데 소리.
모르겠어요.
그래, 그까지 그래야지. 자, 이 가위가 들어가는 각이 이만큼 들어가서 잘라야지. 한번 지금 요만큼 잘랐으면은 다시 또 빗질. 예, 뒤에까지 전부 다. 자, 보시면은, 자, 그대로 3번 방향이죠, 지금. 얘하고 나란하죠?
네. 네.
예. 첫 번째 섹션. 예.
이 조는 몇 번까지 치는 거예요?
안 잘린다고.
음,
그러니까 원장님이 필요한 양만큼 요만큼 갖고 와서 내가 요만큼만 잡으면 되잖아.
음,
그러면은 빗끝이 요 안에 들어오잖아. 맞죠? 그러면 빗섹션이 깔끔하게 잡히거든.
네.
근데 이만큼 잡거든. 이래갖고 이래 잡으려고 하니까 여기서 어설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요만큼을 자르면은 요만큼만 갖고 오시라고.
음, 네.
요만큼만 갖고 와서 자, 잡고, 자, 135도만큼 틀었었을 때 실질적으로 잘리는 거 요거밖에 안 잘리잖아요.
음, 네.
잘랐죠? 그러면 얘 놓고 다시 그 다음 갖고 와서 갖고 또 갖고 와서 컷 이래 해야 되는데 이만큼을 잡으니까, 자, 이래 잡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음, 예.
그리고 빗이 이만큼 이래 되잖아. 맞죠?
음,
그게 다 흘리보는 거지. 내가 필요한 자른 양만큼만 빗질 했었을 때 갖고 왔었을 때 요 패널 안에 잡을 수 있는 양만큼만 해서 잡을 수 있는 양만큼만 이렇게 그래 깔끔하게 잡혀요.
예.
자, one length 할 때 우리가 one length base 할 때, 자 보세요. 밑에 0도인데 0도로 잘랐었을 때 얘를 90도 딱 들고 자르면 over section을 90도 들고 자르면은 얘가 몇 도의 그라데이션이 된다 그랬어요?
45도.
예, 45도. 맞죠?
네.
왜냐? 얘를 요렇게 딱 제껴, 얘를 딱 45도 제낀 상태에서 요 머리를 90도로 딱 들어보면은 어떻게? 그대로 45도 라인이 나오죠?
네.
왜냐? over section의 두상이 45도만큼 기울었기 때문에 언더 쪽에서 얘는 90도 들고 자르면은 어떻게 45도 그라데이션이 되거든요. 맞죠? 자, 그러면은 자, 앞쪽으로 가볼게요. 원장님이 자, 여기 앞쪽으로 당겨서 잘랐는데 얘를 45도로 들었어.
자, 45도 들었어요. 그러면은 밑에 라인하고 얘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려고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90도 들면은 연결은 돼. 자연스럽게 연결은 되는데 뭐가 문제냐 하면은 얘가 45도로 연결이 되는데 어떻게 무겁게 나왔죠. 45도가. 예? 그래서 앞쪽에서 표현되는, 앞에 얼굴에서 표현되는 게 지금 앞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떨어진다고. 이런 식으로. 예.